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정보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5월 1일. 네, 맞습니다. 매달 제가 추천드리는 가성비 노트북 추천 시리즈 시작할 타이밍이죠. 오늘은 인터넷 간단 사무용 아주 저렴한 가성비 노트북 추천드릴 거예요. 그런데 추천드리기 전에 솔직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지금 시점은 노트북을 가성비 제품을 구매하기에는 최악의 시점이에요. 왜 그런지 짤막하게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온라인 계약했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노트북, 타블릿 PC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요와 공급 아시죠? 살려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은 올라간다. 네, 가격이 많이 올라갔고, 안 올라가기도 했는데 아무튼 올라갔고, 그와 동시에 실제로 구매도 못하는 경우들이 꽤나 많아요. 예약 판매로 돌려서 판매하는 경우도 꽤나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되게 수요가 높은 이 상태에 솔직히 구매를 권장할 타이밍은 아니에요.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자, 그리고 두 번째, AMD에서 르누아르라는 4세대 CPU를 내놨죠. 내놨습니다. 지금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노트북은 아수스가 유일하게 그 르누아르 CPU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4세대 CPU인데 요게 꽤나 성능이 괜찮아요. 제가 한번 이거 유저 벤치마크에서 비교한 거 보여드리면 라이젠 7 4800H와 i7 10세대죠. 10세대 10750H 요거 비교하니까 얘가 3% 좋대요. 그리고 라이젠 5 4600H랑 i7 9750H랑 비교를 해보니까 비등비등합니다. 과거에 라이젠 H계열 CPU는 인텔의 H계열보다 퍼포먼스가 한참 낮았어요. 정말. 네. 그렇기 때문에 게이밍이라든지 이런 성능 위주의 노트북에는 솔직히 라이젠 CPU를 추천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라이젠이 따라왔어요. 인텔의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 이제 균등한 레벨까지 따라왔기 때문에 이 CPU가 적용된 제품들이 이제 막 나올 겁니다. 그리고 아시죠? AMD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꽤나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AMD의 르누아르를 장착한 가성비 노트북이 많이 나올 겁니다. 네, 아직 안 나온 게 문제인 거죠. 네, 많이 안 나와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신세대의 르누아르 라이젠 4세대 제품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5월달은 노트북 사기의 적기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굳이 그래도 사셔야 돼요. 굳이, 굳이, 굳이 그래도 사셔야 되겠다면 제가 간략하게 딱 두 모델만 추천드릴게요. 이제 더도 덜도 말고 솔직히 많이 추천드려봤자 무쓸모. 네, 기다리시는 게 제일 나아요. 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제품 HP 14S. 이거 지난달에도 소개시켜드렸던 그 제품이에요. 라이젠 3세대, 예, 라이젠 3가 장착이 되어 있고 3200U가 장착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듀얼 코어이기 때문에 큰 성능은 기대하지 마세요. 다만 유튜브 감상이라든지 인터넷 서핑이라든지 뭐 간단한 문서 작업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충분히 돌리고 남을 만한 그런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광시야각 IPS 패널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감상용으로도 괜찮습니다. 14인치의 무게도 1.47kg라서 1.5kg가 안 되죠. 들고 다닐 수 있는 정도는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노트북을 구매해야 되는데 대학생들 특히나 이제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서 노트북으로 크게 뭐 안 하고 레포트나 쓰는 정도, 오피스 그런 거나 쓰는 정도의 노트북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해당 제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포트 구성도 나름 있을 거 다 있습니다. HDMI 뭐 있을 거 다 있고 M.2 슬롯 하나, 램 슬롯은 2개. 그렇기 때문에 하드의 확장이 안 된다는 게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뭐 M.2 슬롯을 교체해가면서 저장 공간을 늘릴 수 있긴 하죠. 하지만 이 제품은 기본이 256기가이기 때문에 저장 공간도 나름 빠방해요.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 성능 같은 경우는 뭐 메이플이나 롤은 뭐 옵션 타입하면 플레이는 가능한 정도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품. 네, LG전자. 이거 정말 네, 거의 그 사골국 끓여 먹듯이 계속 우려 먹고 있죠. 요게 재고가 사라질 줄 알았는데 안 사라지고 계속 나와 있어요. 네, 라이젠 2세대예요. 얘는 라이젠 2세대. 하지만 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쿼드코어 제품에 네, CPU가 4개, 네, 그러니까 코어가 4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 앞서 제품 2개고요. 듀얼 코어잖아요. 듀얼 코어. 그렇기 때문에 CPU 코어가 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멀티태스킹에 능하고 간단한 영상 편집도 가능한 수준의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5만원, LG 제품인데요. LG 제품인데 15인치 IPS 패널 장착하고 있고요. 확장성도 무난합니다. 하드도 들어가고 램 슬롯도 2개고, 다만 요거의 문제는 베젤이 겁나 넓고 그리고 무게가 1.94kg로 꽤나 무겁다는 거. 네, 꽤나 무겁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집에 놓고 혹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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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종 들고 다니는 그런 케이스로만 사용하시면 상당히 괜찮은 성능의 노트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퍼포먼스 테스트를 보더라도 롤 플레이 가능하고요. 피파 온라인도 어느 정도 옵션 타입하면 플레이 가능한 수준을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영상이 너무 짧다. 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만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뭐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자제품, 노트북이나 타블렛 PC 사기에는 적기가 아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사시라. 그리고 늘 제가 뭐 추천해드렸던 그런 제품들밖에 안 남아있는 상태죠. 왜냐면은 네, 이 르누아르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르누아르 정식으로 이제 풀리면은 막 신제품들 막 쏟아져 나올 겁니다. 그때를 기다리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5월 1일 5월달 가성비 노트북 추천, 인터넷 간단한 사무용 노트북 간단하게 추천드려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